화성 장지동 금호 올림메이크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2019년에 금호 건설, 계룡 건설, 신동화 건설이 공동으로 준공한 아파트로 9개 동, 681세대 규모이며 20층 건물 중 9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전용 면적은 33평으로 남서향이며방 3개, 욕실 2개, 거실, 주방 겸 식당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감정가는 7억 2,800만 원이며, 2차 입찰가는 5억 60만 원입니다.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점유자 및 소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합니다. 전입세대 확인서에 따르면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등 체납 내역이 존재합니다. 종합적으로 소유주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점유관계 및 관리비 체납 여부가 불확실함으로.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2차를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.